어머머머머머. 어머머, 왜 그래, 왜 그래.
반갑대.
아, 얘는 반가운 게 아니야.
아, 그래?
얘는 반가운 게 아니야. 방해하지 말라는 거야.
바뀌었네.
어머, 왜 탱이가 왜? 탱이가 왜?
지금 찍어.
지금 찍고 있어.
자, 면을요 이렇게 넣고요. 여기 안에 넣을 게 없으니까 면수를 살짝 이제 조금 촉촉하게 면수를 넣어줍니다. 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 약간 비건 파스타거든요? 근데 오늘은 고기가 들어갔어요.
오. 고기가 어딨어요?
고기가 이제 남아서 짜투리가 좀 남아서 한번 넣어봤어요.
아, 맛있겠다.
맛있게 해드릴게요.
이 강아지들. 근데 아보카도는 왜 있는 거야?
아보카도를 여기서 살짝 곁들여 먹으면 좀 fresh한 느낌. 네? 아시겠어요?
피자가 네모야.
자, 이렇게 딱 퍼서 이게 지금 후추거든? 좀 조심해. <laughs> 딱 올려가지고 아보카도를 싹 올려가지고.
맛있어.
진짜? 맛있어?
개맛있어.
치즈 안 딱딱해?
딱딱해.
안 씹혀. 치즈 없는 치즈 피자. 한쪽으로 다 쏠려서 없어졌어요.
탱이? 캐리. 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뭘 사왔냐면 짜라잔! 꽃을 샀어요. 아니, 꽃이 아니지. 식물을 샀어요. 뭘 할 거냐면 제가 곧 이사를 가잖아요. 그래서 저를 위한 선물을 샀어요. 바로 팟커버 만들기를 할 건데요. 그래서 다이소에서 털실도 사고 화분도 샀어요. 이것도. 이 꽃은 아이비라는 식물이거든요. 얘가 벌레도 퇴치해주고 공기 정화해준다 그래가지고 얘로 구매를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우선 이 다이소 스티커 먼저 떼줄게요. 그리고 얘가 좀 더러워서 먼지가 좀 많아가지고 한번 씻어줄게요. 자, 씻어주고 왔고, 제가 방을 black and white로 <laughs> 꾸미려고 일부러 이것도 검은색이랑 흰색으로 샀어요. 하트, 나비. 어떻게 할지 지금 살짝 고민되는데, 이거를 이렇게 교차해서 줄무늬로 할지 아니면은 그냥 위에 이렇게 검은색, 밑에 흰색 이렇게 할지 좀 고민되거든요. 여기 검은색, 여기 흰색 한 다음에 리본을 달아야겠어요. 응? <laughs> 저 벌써 망했어요. <laughs> 아니, 실을 잘못 샀는데? <laughs> 실이 너무 얇아요. 아니, 원래 이게 두꺼운 실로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실이 너무 <laughs> 얇은데? 아씨. 그래도 일단 샀으니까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제 와서 드는 생각인데 양면 테이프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.
자, 우선 양면 테이프로 여기를 전체를 다 감아줄게요. 근데 뭔가 모자랄 것 같아. 딱 봐도. 아니, 한 줄 붙였는데 벌써 이만큼 남았는데. 근데 저 본드도 사가지고 괜찮아요. 일단 한 줄을 먼저 붙여줄게요. 왜냐면은 모자랄 것 같아서 밑면은 본드로 한번 해보려고요. 어차피 망한 거 실부터 잘못 샀는데. 아직까진 괜찮죠? 어? 생각보다 괜찮은데? 그냥 내가 좀 힘들 것 같을 뿐이야. 일단 쭉쭉 붙여줘 볼게요. 아니 근데 이게 틈이 너무 잘 보여. 아, 내가 원한 느낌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. 나름 나쁘지 않을지도. 아닌가? 나쁜가? 그럼 이제부터는 본드를 한번 붙여줘 볼게요. 본드도 잘 안 붙는데? 아이씨, 망했다. 망했어요. 화분 만들기.
아니지. 팟커버 만들기 실패. 내일 털실 다시 사올 거예요. 양면 테이프도 다시 살 거예요. <laughs> 아, 이게 뭐야? 어때요? 네, 다시 도전한다.